우리 가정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악한 세력을 파쇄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가정을 공격하고 가정을 괴롭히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하나님의 가정이야, 하나님의 가정이야. 너희들과는 상관이 없어. 이 더러운 것, 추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아버지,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완전히 덮어주사 아버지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버지여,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하라바라리가 레쇼카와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 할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주여 보호하시고 완전하게 주여.